이민 역사 사십 년을 넘긴 달라스 한인사회가 영향력 있는 미 주류사회의 일원으로 도약하는 중요한 기로에 섰습니다. 그 중심에 Tina Yoo 판사가 있습니다. 달라스 고등법원 형사계 판사 선거에 민주당 경선 후보로 나선 Tina Yoo 현 허치슨 판사는 지난 삼월 이일 치러진 당내 경선에서 사십칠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로 일 위를 차지하며 정치 파워를 과시했으나 과반수를 넘겨야 당내 후보가 될 수 있는 선거 규율에 의해 이 차 경선을 치를 예정입니다.
민주당.
아, 지금 현재 민주당으로 지금 판사 음, 투표 County Criminal Court 팔 어, 지금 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사건이 음, 삼월 달에요. 벌써 투표를 한번 해서요. 음, 사십육 점 칠팔 퍼센트를 어, 투표를 받았습니다. 근데 미국 어, 텍사스에서 특히 법은요, 어, 그런 투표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남길 수 있어야지 어, 이길 수 있다고 이제 치는데요. 그래서 음, 내가 둘째 사람보다 칠천백 표를 더 많이 받았어도요, 어, 사월 달에 투표를 한 번 더 해야지 됩니다. 이 runoff, 미국 말로는 runoff라고 부르거든요. 이, 이런 사건에서요, 보통 숫자들 보면요, 어, 많이 나와서 다시 투표한다 그러면은 한 만 천 명밖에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는 어, 삼월 달에 나온 숫자가요, 오만 명 넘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삼월 달에 원래 투표하는 날짜에 그러면은 사월 달에는 숫자가 뚝 떨어지죠. 그러니까는 이런 사건에서는 한인 어, 사회가 나와서 달라스 카운티에서 사는 분들이요, 투표할 수 있는 명들이 천 명만 투표를 해준다 그러면요, 큰 숫자입니다. 그러니까는 한국 사회가 보통 투표 들어가서는 있는 한인들이 다 투표를 해도 원래 숫자가 크지 않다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사월 달에 있는 runoff에서는 원래 나와서 투표하는 분들이 숫자가 적으니까요. 한국 사람들이 천 명이 끼면은 큰 숫자죠. 그러니까 그 큰 숫자가 들어가서 그렇게 투표를 해드리면은 차이가 크게 납니다. 네, 사월 오일 날에서 구일 날이 투표하는 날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번 투표에서는 천 명이, 한국 분들이 천 명이 나가서 시간을 조금만 내서 투표를 할 수 있다 그러면요, 우리가 달라스 카운티한테 한인들이 얼만큼 할 수 있고 우리가 투표하는 거를 배웠다고 사람들이 우리, 우리 사회한테 올 수 있게 어, 우리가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으로 내가 부탁을 하고요. 그러고서 사회 위에서 또 다시 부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는 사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치르게 될 조기투표와 사월 십삼일 본 투표를 앞두고 달라스 한인사회가 Tina Yoo 당선을 위한 지원 사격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달라스 한국노인회, 한인상공회, 한미연합회, 도넛협회, 세탁협회 등 대다수의 한인 직능단체들이 조직적인 정치 후원에 나서고 있고 한인들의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희망이 생겨요. 예, 누구든지 열심히 하고 그리고 뭐든지 원하면 될 수 있는다는 그 희망. 소수민족 중에서 싱글이고 또 여자고 그리고 많은 어려움 어, 가운데서도 어, 이제 아무리 어렵고 해도 접지를 않고 계속 이겨나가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존경스러워요. 그리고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고. 어, 그래서 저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언니한테 힘을 많이 얻어요. 그래서 우리도 음, 일 점 오 세로서 이 세도, 이 세로서 많이 어, 투표를 해주, 해주시고 어, 그리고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립니다.
예, 달라스 한인 동포 여러분, 이번에 그 티나유의 어, 달라스 그 고등법원 판사에 나오는데 한인 한 표 한 표가 중요합니다. 많이 좀 참여해서 우리 티나유를 꼭 우리 저 어, 판사로 달라스 어, 하게끔 우리 많이 어, 협조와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사회에서 소수민족의 정치력 신장은 그 민족의 힘으로 직결됩니다. 달라스 한인의 정치력 성장은 Tina Yoo 후보 한 사람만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달라스 한인사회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그리고 적지만 큰 힘이 될 후원이 필요합니다.